우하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승훈입니다. 자, 오늘 또 A1 인터내셔널을 방문을 했어요. 오늘 또 우리 또 파파게러지의 또 재경님께서 엄청난 걸 샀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오니까 좀 느낌이 쎄해요. 일단은 왜 재경님이 샀다던 X5가 왜 보이지 않고 테라칸이 여기 서 있냐, 이 느낌도 있고요. 그리고 또 할 말도 많아요. 제가 재경씨 어디 갔어? 자, 아저씨 연장 재경님 어디 갔어? 저 뭐 하는 거야? 저 이상한 아저씨 맨날 이상한 거 사더라고. 일로 오세요. 자, 우리 또 독자분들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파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파게러지입니다.
아니 지금 좋게 웃을 때가 아니잖아요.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자, 우리가 이 촬영하기 바로 그 전날 밤 우파TV에 메일이 한 통이 왔습니다.
네,
인스타 DM도 한 5통이 왔어요. 자, 뭐냐?
맞아.
우리 재경님이 우파님 왜 맨날 자기네들 거 홍보 안 해주냐고 맨날 이런 막 칼구더라고. 그래서 내가 갈게요 갈게요 그래가지고 가서 촬영을 해줬습니다. 바로 우라칸 에보 스파이더. 근데 밤늦게 밥 먹고 있는데 우리 직원들이 급하게 호출이 들어온 거야. 대표님 이거 보셔야 되겠는데요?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자, 뭐냐면 이해해요. 차주님께서 자기가 차를 여기 이제 구매를 했는데 번호판도 저희가 사실 안 가리잖아요. 그래서 영상을 좀 내려달라 그래가지고 쿨하게 저희가 당연히 내려드려야죠. 아니 근데 오늘 엄청난 거 찍는다고 했는데 왜 테라칸이 여기 왜 서 있어요? X5 어디 갔어? X5 오노레메.
제 X5는 잠깐 일이 있어서, <laughs> 잠깐 사정이 있어서, 잠깐 사정이 있습니다.
<laughs>
예.
잠깐 사정이 있어서.
아유, 아무 문제 아니에요.
아니야.
별 문제 아닙니다.
<laughs>
예, 금방 해결해. 오늘 나온다 그랬어.
오늘 자, 여러분들 뭐 알겠지만 750만원짜리 X5 BMW 사면 이렇게 됩니다.
<laughs>
지금 차를 저도 저번에 촬영했을 때도 못 봤어요. 오늘도 못 보네요. 자, 잠깐 재경씨가 절로 빠졌는데, 자, 오늘 왜 왔냐? 여기 이제 캠핑카를 찍으러 온 거예요. 근데 이 캠핑카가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비싸고 이게 미국 대통령도 산다 그래요. 근데 이게 캠핑카가 보통 이렇게 차로 연결해서 밀어야 되잖아요. 지가 혼자 가요. 이게 그거래. 이게 움직이는 거. 보면 지네가 움직이더라고. 간다 간다 간다. 오, 멋진데.
내가 이거 초등학교 때부터 이 RC카를 좋아했는데 커서도 이러고 있다, 야.
그러니까 아니 맨날 그 타미야인가 거기 방문해가지고 RC카 사더니만.
어? 맞아, 맞아.
자, 맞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촬영의 주인공은 재경님이 새로 구매한 캠핑카, 바로 에어스트림이라고 하는 모델이에요.
네, 아, 이 차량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카라반의 끝판왕입니다.
<laughs> 오, 카라반 끝판왕.
네, 미국 대통령이 이용을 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윌 스미스나 이제 미국의 유명한 헐리우드 배우들이 촬영할 때 이거를 해가지고 잠깐 쉬는 정도로 쓰고 있어요.
와, 근데 왜 재경 씨가 이거 사신 거예요, 재경님이?
나는 이제 한국의 차통령이니까.
아, 자, 오늘 어쨌든 재경님과 함께 에어스트림 이거 왜 산 거예요?
<laughs>
이전에 우리가 캠핑카 보러 재경 씨랑 많이 돌아다녔어요. 근데 아, 막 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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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거 비슷한 거 카라반 있지 않았어요?
카라반 있고요.
네.
그것도 실제로 아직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버스는 팔았고, 그 기존에 나왔던 거.
네. 네.
그리고 이제 모터홈 최근에 이제 A1으로 제가 공부한다고, 예, 핑계로.
오, 오, 핑계로.
<laughs> 회사 돈 그냥.
아, 이거를요?
<laughs> 아니요, 이거는 내 걸 내가 산 거야.
아, 진짜?
이걸 내가 어떻게 샀냐면요.
어.
아, 요즘에 이제 뭐 제가 우리 채널에서는 얘기를 했었는데, 우리 손님 중에 한 분이 희귀한 차들을 이제 우리가 많이 판매하잖아요.
어. 어.
근데 그런 차들의 단점이 뭐냐면 옵션도 워낙 많고 가격도 고가기 때문에 중고로 나와도 이게 수요가 별로 없어요.
그죠, 뭐. 어. 응. 아, 안 팔리는구나, 잘.
네, 너무 비싸니까.
그치.
이거는 조건은 다 좋아. 누가 봐도 와, 차도 예쁘고 다 좋아.
응.
근데 비싸. 그러니까 이제 씨, 애매한 거예요. 그럴 때 이제 이분이 항상 가져갔어요. 내가 사갈게 이러면서.
오. 어.
그분이 며칠 전에 이제 내가 캠핑 막 이런 걸 얘기하니까 자기 캠핑카 하나 있다.
응. 아.
너가 사가라.
어.
자기도 너 때문에 샀는데 한 번 쓰고 안 가서 집에서 너 때문에 쫓겨날 판이다.
아. 어. 아.
네가 책임져라 이래가지고 일리가 있더라고.
아. 그렇죠. 그리고 또 들어보니까 또 그대로.
그럼 제가 잘못했습니다 해서 그럼 그게 뭔지 사진을 보내주십시오 했더니 딱 이거더라고.
어. 어.
씨, 이거 비싼 건데?
어.
그래서 이거는 잘못 건드리면 내가 큰일 나는데.
어.
<laughs> 이거 내가
<laughs> 또 이제 돌아가는 거죠, 이제.
이건 내가 지금 해서 내가 생각하는 캠핑카 이상의 내 수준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아니, 아까 잠깐 들었을 때 뭐 미국 대통령 윌 스미스 나왔을 때 보면
한국에서 또 박신양 씨가 촬영할 때 쓴 걸로 유명해요.
와, 이게요.
예, 이게 이제 카라반 중에 가장 비싸고, 이게 사람들이 이제 유럽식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미국에서 만든 거고, 아무튼 역사도 되게 깊은 그런 카라반인데, 어쨌든 그분이 이제 저한테 네가 가져가면 싸게 주겠다.
오. 어. 어. 네.
또 업자 마인드 딱 굴렸죠.
어. 그쵸. 아, 어.
시세를 막 다 찾아봤죠. 근데 그분도 이제 처음에는 나랑 이제 딜을 할 때 딱 이제 중고 내가 잘 모를까봐 딱 시세 딱 던지더라고.
어. 그치, 그치. 어.
얼마에 가져가라, 이거 싸게 주는 거라서 또 막 찾아왔지.
어. 아.
아이, 아이 여기 있다 이렇게 있는데, 아, 이거 좀 나이 나도 싸게 줄 테니까 그래서 해가지고 내가 막 계속 가격 경쟁하면서 내가 X5는 당했지만 거꾸로 그 입장이 돼가지고 와 이렇게 했지.
<laughs> 어. 그죠. 어. 어. <laughs> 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또 빙의를 했지 또.
어. 자, 어쨌든 오늘 재경님의 에어스트림 이거 한번 둘러보도록 하는데 이게 약간 아이스크림 차 같은데요?
에이, 아, 이게 실제로 알루미늄 바디고요.
아, 진짜요?
이게 예, 장점이 뭐냐면 3대가 물렸을 수 있는 카라반이라고 해서 예전에 뭐 50년대, 70년대 카라반이 아직까지 굴러다녀요.
어. 네. 이거예요?
예. 그리고 이거의 장점이 뭐냐면 이게 이제 한국에 번호판을 달 수 있는 규격이 있잖아요.
네.
그것 중에 가장 큰 사이즈고요. 이거보다 더 길면 이 폭이 2.5m가 넘어가면서 인증이 안 돼요.
아.
그래서 번호판 못 달기 때문에 얘가 이제 마지막으로 하면 되고, 또 우리가 또 한정판 좋아하잖아.
야. 아, 한정판 좋아하죠?
또 한정판 또 사파리.
오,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예, 사파리.
사파리?
예. 자, 일단 외벽은 이렇게 돼 있고, 이게 상징이 뭐냐면 바로 얘가 선글라스를 끼고 있어요.
오.
나도 몰랐는데 나는 이게 선글라스더라고. 그래서 나는 이게 왜 선글라스인가 했는데, 원래 보통 카라반은 하나밖에 안 열리는데 얘는 여기도 열리고 이 안에가 한 번 더 열려요.
그쵸? 아, 두 개네. 이게 고정이 안 돼요, 근데?
네네네. 고정돼요. 되는데 이거 지금 해야 되는데 예, 귀찮으니까.
아, 하지 마세요. 귀찮게 그렇게.
이것도 열리고 이것도 해서 옆으로 딱 열리고.
귀찮은 거 하지 마요.
예, 개방감도 장난 아니고.
아. 오, 이거 멋있다. 이런 거 보면.
네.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이거를 사면서 좀 좋았던 거에 이제 이런 막 전동으로 이렇게 다 돼 있는 건 다 좋은데, 미국식이 원래 이거 왜 랜드로버 찍혀있지?
네.
이거 영국 <laughs> 미국에서 만들었는데?
짝퉁인데? 왜
아, 사파리 에디션이 랜드로버랑 협약해서 이게 이제
궁금한 거 있어, 나. 이게 알루미늄이면은 단열, 또 캠핑 가면 단열 되게 중요하잖아요. 냉난방 뭐 이 열의 온도를 좀 보호해야 되는데 그게 더 효과가 좋은 거예요?
사실은 안 좋죠.
안 좋죠.
여름에 뜨겁고 겨울에 차갑겠죠.
근데 왜 이런 걸?
근데 이제 이게 단열이 이 겉에만 알루미늄이고 속에는 그 단열 판넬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아, 그래서 비싼 거구나.
네, 근데 솔직히 내가 이거 왜 비싼지 모르겠어.
나는 캠핑을 모르니까.
그러니까 왜냐면은 내가 캠핑카를 많이 써봤잖아요.
응.
그러면은 미국식의 장점이 뭐냐면 가격이 싸고 튼튼하고 옵션이 진짜 다 들어가 있어서 뭐 할 게 없어요.
응. 응.
근데 유럽식은 옵션을 내가 돈 주고 다 사야 돼.
오,
심지어 막 이 어닝도 막 돈 주고 다 사야 되는데 미국식 이게 자동이란 말이야.
네.
근데 얘는 유럽도 아니고 미국도 아니고 겉에는 멋있는데 옵션을 내가 다 사야 돼.
네. 아, 그 한마디로 명품 같은 거네.
아, 그지.
아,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근데 또 우리가 또 이 왁구라고 해.
<laughs> 아, 그럼.
아, 일본 없으면 또 안 돼요. 요즘에 폼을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딱 어디 가도 딱 떴을 때 내가 요거를 딱 타고 딱 스프린터밴에다가 매달았어.
까오가 없으면 또 안 돼.
완전 기차처럼.
오, 오.
은색에 또 은색이잖아. 그걸 매달고 이렇게 딱 가지고 오는데 휴게소에서 잠깐 섰다.
그죠, 그냥 딱.
나는 아벤타도로 내가 타고 온 줄 알았어.
아, 진짜요?
진짜 가족들이 다 몰리는 거야.
응.
딱 내리는데 내가 괜히 나도 모르게끔 내리는데 어깨가 이만해져 있더라고.
어. <laughs>
뭐야 뭐야 이러면서 딱 내렸지.
아, 이러고 내가 지금?
나도 모르고 이렇게 어깨가 이러면서 야 에어스트림 딱 이러면서 내렸지. 그래서 또 사람들 또 물어보더라고.
어.
이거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되게 예쁜 안에 봐도 되냐? 그래서 이거 보세요.
어.
딱 이러다 열어줬지.
<laughs> 이런 거 좋아해요.
어?
이런 거 좋아해. 아마 아시는 분도 다 알겠지만 이런 거 좋아합니다. 관심 받는 거.
야, 캠핑은 가오야.
아니 근데 이렇게 얘기하지만 요즘에 그 X5를 또 사고 X스트림도 사고 모르는 분도 있는데 벤츠 스프린터도 있어요.
예. 그것도 있죠.
그러니까 잘 나가네요.
잘 나가는 건 아니고 그건 순전히 일 때문에 산 거죠.
오.
왜냐면 이제 우린 또 사람들 모셔야 되니까.
나는 왜 안 모셔요, 근데?
누구야?
저요.
네가 나한테 차를 샀어 뭘.
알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어?
샀구나. 죄송합니다 손님.
아이 씨.
한번 야 원가에 가져가서 딴 데다 넘겼잖아.
어쨌든 가져간 거 아니에요.
<laughs> 뭘 가져가.
생각해보니까 원가보다 좀 더 싸게 갖고 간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때도 개진상이었는데.
그치. 그 막 엔진에 체크등 들어오면은, 아니 이게 같이 이제 동업을 해도 일은 일이야.
아유 진짜.
그래서 체크등 들어오면, 아, 재영씨 차 이게 뭐예요? 이러면서 처음에
나도 미친놈인 줄 알았어. <laughs>
한번 둘러볼게요. 이 에어스트림 우리가 지금 우리 솔직히 재영 씨랑 나랑 이렇게 하루 내내 얘기를 하면 진짜 한 1시간 정도 분량 뽑아낼 자신이 있거든요.
야, 그냥 라이브를 해. 야, 라이브 하면 너 망하게 할 수 있어.
그러니까
내 파파게러지에서도 사람들이 제발 재경씨 라이브를 해라 이러는데 내가 안 한 이유가 있어요.
왜요?
내가 기분에 따라서 up되면 일단 파파게러지 망하고 우파 채널 망하고 터보83이 망하고 <laughs> 몇 명 다 끌려 들어간다고.
좆되는 거지. 나 같이 가는 거야 그냥. <laughs> 그냥 같이 그냥 도매급 수사 가는 거야. 아, 이거 어닝도 한번 보여줘요.
아, 어닝이요?
이거 보여줘 이거.
네.
근데 이, 야, 멋있다.
이게 이제 어닝이 옛날 이제 장사하던 그런 스타일처럼 이렇게 해서 쫙 잡아 당기기만 하면 돼요.
오, 오.
이런 식으로 잡아 당겨서 아, 얘를 막 세우고 막 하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열려, 알았지?
이거 고정 어떻게 해요?
<laughs> 아니 왜냐면 이거 고정하 그러면 또 막 분량 막 빼먹고 이러니까 힘드니까.
<laughs> 아니, 그죠. 아, 이거 힘들지 또.
유튜브 또 내가 또 알잖아. 이게 전동도 있고 이게 반자동이 있는데 이 반자동이 더 편해.
아, 근데 왜 이걸로 했어요?
아니 살 때 이렇게 돼 있었는데 뭐 내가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
아, 그렇구나. 아, 이것도 다 옵션이에요, 그러면?
아니 이거 반자동은 그냥 달려있는 것 같고 이게 이제 어닝이 몇 개 달려있냐에 따라 다르지.
이거.
뒤 창문도 달리고 막 옵션이야. 이게 또 밤에 봐야 되거든.
좋네. 밤에 보면.
밤에 이 불 딱 미등 딱 켰을 때 그 낭만이.
이 캠핑장 갔을 때 사람들 겁나 많이 쳐다봤을 거 아니야, 이거.
아직 이걸로 안 가봤어.
자, 우리 또 미국 대통령이 타는 대통령들이 갖고 있는 캠핑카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설명해 주세요, 집주인.
네, 일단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해서 방충망이 이렇게 딱 설치가 돼 있고요.
따다. 랜드로버 진짜 이거 사파리, 아, 에디션.
아, 에디션. 랜드로버 디펜더에 또 끌고 다니라고. 이거 내가 디펜더를 사야 되나 고민을 좀 했어.
그런데요?
X5를 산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걔 좀
아, 그렇죠. <laughs> X5 1억 5천짜리잖아요.
1억 5천.
그렇지. 아, X5.
AIRSTREAM 1억 6천.
아, 3억.
3억짜리.
와, 멋있다.
야, 성공했지.
그럼요. 아, 자, 어쨌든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거 되게 좋다. 이 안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네, 일단 들어가시죠.
아우, 들어갈게요. 자, 우와, 이거 실내 들어왔는데, 오, 깜짝 놀랐네.
엄청 넓죠. 광폭에 네, 23피트.
그래서 도대체 뭐 하려고 이걸?
이거 이제 가족들이랑 캠핑 가고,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 거실형이라서 이게 이제 애들이 놀기 되게 좋죠. 아니 왜 이렇게 음흉해 사람이.
아, 뭘 의미해요? 그냥 행복하게 쳐다본 거지.
아니 나 쓰레기 같잖아 진짜.
<laughs> 제가요?
네가 이러면 내가 이미지가 나빠져.
제가요?
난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닌데.
<laughs> 아, 저도 안 그래요. 아, 남자가 그냥 가족들과 함께 살려고 사는 거잖아요.
어? 응.
아유, 여기 뭐,
왜?
아니 뭐 냄새가 나나? 근데 이거 그거 카카코코키키인가 그거 아니에요 이거?
아, 이거 아, 그냥 뭐 해바라기예요, 해바라기.
아니, 이거 명품이에요, 여러분들.
예.
이거 아시는?
아, 이게 또 무슨 명품이에요. 또.
이거 얼마예요?
이거요?
아, 얘기 좀 해줘, 빨리 얘기해 줘. 솔직히 진짜 다 걸고 얼마예요?
이거 그냥 알리익스프레스에서 7만 원?
구라치지 마요. 솔직히 얼마예요? 빨리 얘기해봐요.
아, 그냥.
아, 우리 집 독자분한테 거짓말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이, 그건.
재경 씨가 이게 그런 사람밖에 안 됐습니까?
아이, 근데 나 이거 얘기하면 집에 쫓겨나.
저랑 상관없고요.
<laughs> 나 여기 살아야 돼.
여기서 맨날 살잖아요, 어차피.
그냥 딱 두 장 좀 안 줬어요.
2천만 원이요?
아이, 뭐 그렇게까지는 안 되지, 미친놈아.
<laughs>
이거 애기들이 진짜 좋아해.
저기 우리 세균맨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 200만 원.
자네 예술을 좀 아는가?
<laughs>
자네가 예술을 좀 아는가? 어?
아니, 이거 아량한테 산 거죠?
어.
아, 당연히. 알고 보니까 야, 이거 made in 뭐 저기 알리바바 막 이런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그 사람 내가 또 이거를 어디서 샀냐면 롯데백화점 에비뉴에 거기에 있는 거를 그분이 소개시켜서 가져온 거예요. 예. 그래서 믿을만해서 내 눈앞에서 봤거든.
아. 자, 어쨌든 이거 하나씩 둘러보는데 뭐 있을 만한 건 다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이거는 오.
수납장 있고 거기 불. 여기 또 무드등도 이렇게 다 돼 있고 감성등 있고 뭐 커튼도 뭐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해서 좀 예쁘게끔 돼 있고, 이게 이제 신형부터는 이런 천 재질로 나오긴 하는데 이 옛날 게 감성이 있어요.
오. 네. 이거 훨씬 더, 저는 이게 훨씬 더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밖에서 아내가 조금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보이는데 지금 사람 지나가는데?
아니, 우리는 밖에서 보이는데 밖에서 아내가 조금 보이면 안 되거든.
네. 그지.
왜냐면 내가 여기서 뭘 하고 있는지 어떻게 알아? 아니 옷을 갈아입을 수도 있고.
<laughs>
야, 너 때문에 무슨 말을 못 하겠어. 어?
아니, 나는 그냥 쳐다만 본 거예요.
아니, 네가 눈빛이 이상하잖아.
이거. 아, 내 눈빛이 어땠어, 내 눈빛이.
아, 아무튼 여기에 거실형이라서 여기서 애들 놀기 좋고 이게 되게 좋아요, 이런 게.
오.
<clears throat> 나는 이 거실 있다는 게 진짜 좋아.
아니, 저기 뒤에가, 이건 이제 침대인데, 이불이 왜 이렇게 헝클어져 있죠?
침대. 제가 여기서 가끔씩 자요. 왜냐면 우리 A1에 내 거 그 책상이 없어서 요즘 여기서 이제 노트북 갖다 놓고 여기서 업무를 하고 밤에 이제 귀찮잖아, 집에 가기가.
오. 그렇죠.
여기 있으면 따뜻하고 난방도 막 바닥 난방 되고 하니까 다 돼요.
다 되는 거예요? 오, 난방도 되고 히터도 나오고.
난방도 히터 다 나오고.
예, 무신정 히터 당연히 있겠네요.
당연히 있죠. 그래서 이번에 또 리모델링을 하고 있어서 이게 지금 몇 년식 같아요?
오. 그래도 한 2000년, 모르겠어요. 솔직히 모르겠어요. 저는 캠핑카 워낙 감이 없어가지고.
이게 2007년식이에요.
2007년식이에요?
네네네.
오.
2007년식 에디션 모델이고, 이게 지금 화장실도 사용을 한 번도 안 했고 이 전 주인이 사놓고 계속 세워만 놓은 거야.
네. 아, 그래서 이렇게 상태가 새 거 같구나.
완전 새 거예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난 2007년식이라 그래가지고 난 솔직히 한 15년, 16년형 정도 되는?
제가 그분한테 티코도 사왔었거든요. 그분한테 차를 오면 그분 거는 다 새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보지도 않고 그냥 알겠습니다, 제가 사겠습니다 이렇게 한 거예요.
네.
아, 지금 상태 되게 좋네요. 저 이쪽에 보면은 냉장고 그리고 뭐 이런 수납 공간.
네.
그러니까 지금 재경님이 보셨을 때 왜 미국 대통령이나 이런 좀 이게 솔직히 카라반 중에 캠핑카 중에 끝판왕 아니에요?
일단 미국 대통령이 이제 이용하는 거는 이제 자기 미국에 대해서 역사 가장 오래된 거고, 그리고 이제 상징적인 이게 이제 상징이다 보니까 뭐 장난감으로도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나와요.
아, 나 이거 미국 그 영화 같은 데 보면은 항상 나오더라고.
네. 나와요. 되게 많이 나와요. 네네네. 그리고 이게 그 문도 그렇고 마치 비행기에 옛날 비행기 타는 그런 느낌이라서 문도 그렇게 닫혀요.
응. 진짜요? 아, 그러네.
예.
이렇게 돼 있네.
예.
오, 나 궁금한 거 하나 있어요.
그래서 비행기 탄 느낌이에요. 뭐.
이거 막 흔들려 이렇게?
아, 원래 이게 미국식들은 이게 이것도 그렇고 지금 제가 바퀴만 고정해놓고 밑에 이거를 안 내려놨거든요.
응.
아웃트리거를 안 내려놨어요.
아, 네.
그거를 내려놓으면은 안 흔들거려요. 아, 지난번에 자기 힘들다고 그래서 얘기를 막 들어주고 그래 잘 가 이러는데 사람 많은 데서 자기 한 번만 안 하더라는 거야. <laughs> 야, 이 무슨 어?
그런 얘기를 왜 해?
그러더니 아니 알았어 이래서 딱 해서 꺼지라고 이렇게 다 했는데,
그런 얘기를 왜 하는 거야? 아, 주변에 사람들이 몰랐는데 존나 많았어요, 진짜.
아 진짜 내가 야 남들이 봤을 때 진짜 내가 아 진짜 상상도 하기 싫다 진짜 너랑.
심지어 우리를 알아본 거야. 댓글 안 달린 게 다행인 것 같아.
진짜 상상도 하기 싫다 진짜로.
아, 진짜요? 왜요?
너 하지 말라고 이런 거를.
아. <laughs> 자, 오늘 어쨌든 재경님과 함께 국내 이거 몇 대 없는 거예요?
국내 비싸서 그렇게 많이 없고요. 정식 수입원이 또 있어요.
오. 아, 진짜요?
예, 블루버드라는 회사에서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gray importer들도 많이 가지고 오긴 해요.
네. 아니 근데 왜 블루버드, 레드버드는 없어요? 그린버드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너도 이제 아저씨 다 됐다.
아이, 뭐 우리야 뭐 항상 알죠?
<laughs> 아니 만지지 말라고 여기를.
<laughs> 알았어, 알았어, 일로 와.
그만하라고. 알았어.
자, 어쨌든 오늘 에어스트림을 둘러봤는데 이제 X5의 또 이제 근황이 또 궁금해집니다. 조만간에 이제 X5 나올 거예요.
아, X5 잘 있어요.
아, 있어요?
아까워서 안 타는 거야.
여기까지 할게요. 뭐 다음 편에 나오면 되죠.
몰라.
<laughs> 뭐야, 왜 팔아요?
<laughs> 팔 건데. 하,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역시 그때 제가 마지막에 물어봤잖아요.
예.
이게 고장나면 어떡하냐라고 얘기했는데 역시 이렇게 나오는 지금 얘기해주세요.
아, 누가 보면 고장난 줄 알아요.
아, 고장났죠?
안 고장났어요.
그렇죠. 새 거예요.
네, 새 거예요.
쌩쌩해요.
생생해.
1억 5천짜리.
예.
자, 어쨌든 여러분들 기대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기대? X5가 얼마나 수리비가 나오는지.
아니, 그건 기대 안 해도 돼.
아, 기대 안 해도 돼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거야, 새 거.
이랬는데 막 눈물에 똥꼬쇼 뭐 이러고 차 팝니다.
아니.
기대해 주십시오. 여러분들 들어가겠습니다. 오바.
파, 파.
그럼 밖에서 흔들리면 보이겠는데. <laughs> 알았어, 알게. 아니,
지금 여기서 화면 보니까 그 AV 그거 세트장 같아요. 아니, 너까지 왜 그래, 진짜. 동생, 쟤까지 물들었잖아.
아니, 물이 왜 들어요? 아니, 그냥 그렇다는 거죠. 솔직하게 표현한 거.
아니, 요즘에 왜 그래? 자꾸 막 색드립을 여기서 해.
우리가 언제 색드립 했어요? 이상한 사람 아, 색 이쁘다고?
아니, 이 색 예쁘다고.
아, 너무 예쁘다. 아, 이게 자꾸 이게 보통 저 무슨 색이에요?
아, 그레이. 저게 무슨 색이지? 그레이 새끼야. <laughs> 그레이 색이라고, 그레이 색.
<laughs> 아, 예.